안녕하십니까, 고배당 가두리입니다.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십이월 벌써 둘째 주로 넘어갔네요. 올해도 금방금방 갑니다. <laughs> 금방금방 가. 시간은 금방금방 가고 매주 매주 경마는 있습니다. 또 우리 가족분들, 배당을 좋아하시는 가족분들은 가두리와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, 편성상 좀 배당은 배당으로, 중배당은 중배당대로, 또 고배당은 고배당대로, 삼복은 삼복대로 조금 전략적으로 준비해놨습니다. 어, 저번 주도 마찬가지로 나리샤 놓고 모든 승식 적중 때려드렸고, 쌍승이 이십팔 배, 삼복이 백사십오 배 나왔습니다. 거기에 갤러킨, 이것도 초반에 모든 승식 한번 때려달라, 방송에서도 미리 말씀드린 말들입니다. 삼십오 배, 쌍승 이백팔십사 배 적중해 드렸습니다. 거기에 샤크텐, 승부경주 요즘 가두리가 승률이 좋죠. 승부경주 때 적시적지에 초반입니다. 초반 중배당으로 넘어갈 때 여기서 한 방 때리고 가자. 복승 이십육 배, 삼복 오십칠 배 깔끔하게 승부경주 때 적중해 드렸고, 거기에 사십팔 주 만에 나오는 스파클링, 질병인 이상 없다, 현장 상태 괜찮다, 한번 삼복에 적극적으로 활용해달라. 그게 삼복 팔십오 배 나왔습니다. 어, 요번 주도 이런 삼복 활용할 수 있는, 인기마에 붙여서 삼복 활용할 수 있는 말도 많이 준비해놨고, 또 적시적기에 고배당 때릴 수 있는 말, 거기에 고배당에 한번 터지겠다 하는 건 강하게 한번 때리고 가시자고요. 이번 주도 가두리 한번 믿어주시고 함께 하셔서 이런 큰 배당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주 일 경주 제주 육 등급 구백 미터입니다. 구 번 해인사, 십 번 월령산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부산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입니다. 이세마예요. 여덟 마리 단촐한 편성에도 배당은 있다. 삼 번 최강해피, 오 번 디멘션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, 일단 오 번 디멘션 같은 경우는 십일월 이일이죠. 십일월 이일 날 그 출발 과정에서 기술 낙, 낙마를 시키고 방마가 됐었습니다. 이때 굉장히 좀 힘이 많이 찼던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한번 주행심사까지 거치고 나왔어요. 거기에 얘가 병합을 누구랑 시켰냐면은 금화 에미넌트 외산 삼 등급이랑 잡고 있어도 같이 따라가는 걸음이었거든요. 힘이 굉장히 차올랐어요. 걸음의 변화를 느끼고 강하게 병합 훈련까지 마친 오 번 디멘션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. 다음 경주로 넘어갈게요. 제주 이경주 제주 육 등급 구백 미터입니다. 육 번 한계돌파, 팔 번 가라공주 두 마리 다 추입 여력을 남겼습니다. 직전 경주 추입 여력을 남긴 말 팔 번 가라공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. 부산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입니다. 육 등급에 천육백 미터 첫 번째 승부처로 잡았습니다. 고배당 패턴이에요. 지금 승부율 좋은 승부경주, 이런 고배당 패턴 때 승부경주 한 방 찍고 가자 할 때 지금 가두리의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도 구 번 스카일러지유, 이번에도 외곽 돕니다. 지금 시월 십칠일, 십일월 십사일 뭐 있습니까? 외곽 돌고 다 무너졌습니다. 거기 사 번 오아시스 루비, 거리 첫 도전에 십일월 십사일 삼 차, 구월 이십팔일 삼 차, 이때도 최선 주행했어요. 거기에 오 번 보텍스 외곽 돌았습니다. 이번에 똑같이 외곽 돌아요. 거기에 팔 번 환희뱅크까지. 야, 나는 손경민이 십일월 칠일 날 <laughs> 입상했는데 이것까지도 팔려준다는 게 인기를 모아줄 건데 앞선이 굉장히 약했습니다. 앞선이 약해서 앞선이 무너지고 뒤에 추입 한 발로 온 건데 이번에 쉽지 않아요. 딱 걸려있는 말, 틀려도 뭐다? 틀려도 저희만 틀리고 적중을 해도 저희만 적중할 수 있는 배당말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제 책을 보여드릴 수 없는데 책에 강하게 두 마리 딱 체크되어 있는데 쌍별 두 마리 쳐놨는데 이 두 마리 중에 현장까지 꼼꼼히 체크해서 꼭 배당으로 초반에 한방 때려 드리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다음 경주 넘어갈게요. 제주 삼 경주 제주 오 등급 천 미터입니다. 팔 번 신천여제, 십 번 청마여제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요. 부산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사 번 레이라, 오 번 킨도골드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, 사 번 레이라는 지금 오른쪽 뒷다리 골절로 인해서 좀 공백도 가졌고, 그 오월 달에도 또 아직 회복 안 된 걸음에 또 한 번 거기에 주행심사를 한번 거치고, 얘가 천이백, 천삼백 다 실전 경험을 해봤어요. 이게 십일월 십육일이죠. 공백을 갖고 두 번의 주행심사를 거쳐서 나왔는데, 어, 이때 그래도 걸음이 어느 정도 나와줬거든요. 딱 백 미터 무뎌진 걸음이었었는데 이번에 골든스포 오 등급 말이죠. 국산 오 등급 말인데 골든스포가 병합시키는데 잘 따라가더라고요. 그러면 걸음은 어느 정도 나섰다. 거기 지금 강량 기수, 남정혁 기수를 태어났는데 안쪽에 좀 곱게 좀 이 친구가 좀 깡단 있게 좀 앞으로 선두권 뒤를 바로 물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됩니다. 사 번 레이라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. 제주 사경주 제주 오 등급 천 미터입니다. 육 번 강호세계, 십 번 비룡신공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, 육 번 강호세계는 십일월 이십팔일 날 회복된 모습의 걸음의 탄력까지 보여줬죠. 거기에 걸음의 여력까지 딱 남겨놨습니다. 지금 회복을 보이고 있어요. 천백십 미터도 가능했던 애고 시월 십팔일 날 입상할 때도 천백십 미터에서 선두권 뒤 물고 선입 전개에서 한 방 뭐 때렸습니다. 요번에 기수 누굽니까? 다시 문현진을 태워놨습니다. 한 번 더 활용해 줄 수 있는 삼복승까지도 완벽하게 활용해 줄 수 있는 육 번 강호세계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. 부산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입니다. 이 번 바벨트레페오, 팔 번 커널플라잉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, 이 번 바벨트레페오도 시월 삼십일 날 무리한 산행나가 무너졌고 십이월 육일 날도 무리한 산행이 무너졌는데 십이월 육일 날 주행심사 때 곱게 그냥 참고 탔어요. 그냥 잡고만 있는데도 어느 정도 걸음에 보여줬고, 얘가 지금 구월 사일 이후부터 조금 하향세, 컨디션이 하향세인데 그래도 걸음에 여력을 남겨줬다. 힘 있는 걸음은 계속 보여줬다. 이번에 어디로 들어와 있습니까? 지금 이 번 게이트로 딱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내측 한번 기회 잡은 이 번 바벨 트로페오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요. 제주 오경주 제주 오 등급 천백십 미터입니다. 이 번 수라왕, 구 번 미스플랜 두 마리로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부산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암말 편성입니다. 팔 번 글로벌 히어로, 히로인, 구 번 세븐킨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, 팔 번 글로벌 히로인도 십이월 이십팔일 날 외곽에서 조금 편하게 좀 잡아 제어하면서 후미 전개를 펼쳤어요. 십 번 게이트다 보니까 무리한 전개를 안 펼쳤습니다. 잡고서 조금 앞쪽에 붙였으면 어떨게 하는 경주가 직전 경주 십일월 이십팔일 경주였는데, 이번에 좀 멀로 기수를 교체하고 좀 앞선에 강하게 타이트하게 붙일 거예요. 거기에 국산 사 등급 스타티세와 잡고 있어도 앞서는 거는 보여줬어요. 회복된 모습 딱 보여준 팔 번 글로벌 히로인 멀로로 교체까지 해놨습니다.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갈게요. 제주 육 경주 제주 사 등급 천백십 미터입니다. 일 번 블랙강자, 구 번 메스틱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, 일 번 블랙강자는 공백 칠월 십이일 이후에 장기 휴양을 갖고 나왔습니다. 이십 주 공백을 갖고 나왔는데 십일월 이십팔일은 뭐예요? 공백을 갖고 나온 실제 적응이 됐습니다. 걸음의 회복도 보였고 어느 정도 아 직선에서 이 정도 탄력이면 되겠다. 지금 전현준 기수로 딱 교체해놓고 일 번 게이트 내측 기회 맞이했습니다. 일 번 블랙강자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부산 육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삼 번 대성돌풍, 육 번 압도적 넘버원 두 마리로 활용해 주시고요. 제주 칠 경주 제주 사 등급 천백십 미터입니다. 오 번 행운대통, 십 번 소황산. 십 번 소황산은 십일월 이십구일 직전 경주 때 내측 포켓에도 갇히고 방해 많이 받았습니다. 오히려 이런 말들 좀 참고 선이 아니면 선의권에 밀어 제끼는 말들은 오히려 외곽이 좀 낫습니다. 외곽, 그래도 이번 경주는 외곽 이 선은 확보되어 있는 십 번 소황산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 넘어갈게요. 부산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. 굉장히 재밌는 경주예요. 이거는 하이라이트 경주 메인 승부로 잡았습니다. 후반부 마지막 고배당 패턴이에요. 저희는 초반에 가볍게 가볍게 가주시고 그 이경주도 있잖아요. 부산 이경주 한번 때리고 좀 참으세요. 참으셨다가 칠, 팔, 구 경주, 칠, 팔, 구 경주 때 한 방 때리는 겁니다. 그냥 첫 발 관문이 바로 부산 칠 경주입니다. 굉장히 재밌는 경주인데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굉장히 재밌어요. 자, 인기를 모아줄 십 번 도널드 덕, 십일 번 로드투윈, 십이 번 아처 아트, 뭐 안쪽에 이 번 플라잉 다노, 삼 번 은하수, 사 번 플라이트 동문까지 뭐 있습니까? 십일 번 로드투윈은 승군전, 그죠? 승군전에 맞이했고, 도널드 덕도 직전 최선, 구 번 하늘신화도 마찬가지고, 야, 여기에 십이 번 아처 아트, 거기에 은하수, 신마들입니다. 신마들. 아처 아트는 인제 데뷔전을 치르는 거고, 거기 다실바를 태어났다고 해도 아직 검증이 안 됐습니다. 거기 뭐 주행심사 때 일 분 삼 초에 삼 초 때 끄는 거 이 분 구 초인데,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조금 외곽에서, 외곽에서 쉽지 않습니다. 안쪽에 빠른 말들도 많아요. 거기 이 번 플라잉 다노도 마찬가지고 사십사 주 공백을 갖고 나옵니다. 거기 사 번 플라이트 노문도 마찬가지. 승군전에 십팔 주 공백을 갖고 나와요. 거기 은하수는 데뷔전 천이백을 치렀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아직 회복이 안 된 모습이다. 계속 바깥으로 기대더라고요. 거기 일 번 금화 도미넌트는 뭐, 뭡니까? 얘도 마찬가지. 십구 주 장기 휴양. 얼마나 재미있게 편성을 짜놨습니까? 그러면 이런 경주는 못 먹어도 고다, 고배당 한번 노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거기 다 설명해 드릴게요. 오 번 엘 카사도르도 마찬가지고 직전 최선이에요. 그럼 팔월 이십사일, 뭐 칠월 십팔일, 구월 이십육일, 시월 이십사일까지 뭐 없습니다. 거기 육 번 청호보스는 뭐예요? 직전 경주 때 천 몇 배인가? 이천 배인가? 거기에 뭐 그거 만들어낸 애예요. 그냥 이날 한번 빵 때린 날이에요. 별거 없습니다. 이런 말들을 다 갖다 넣어놨어요. 팔 번 치프플레임도 마찬가지고 신마입니다. 아직 검증이 안 된 말들에, 또 기복이 있는 말들에, 어느 정도 다 뛰어본 걸음을 다 보여준 말들에 섞어놨는데 굉장히 재밌는 경주가 될 겁니다. 여기에서 승부 경주 때 한 방, 진짜 여기도 배당이 적어도 한 삼십 배? 제가 저번 주에 샤크텐 갖다 복승 이십육 배, 삼복 오십칠 배 때려드렸잖아요. 쌈쌍 하나 놓친 게 딱 하나 아쉬운데, 샤크텐이 쌍으로 들어왔으면 이것도 배당이 아마 쌈쌍 배당이 오백 배 이상 나왔을 겁니다. 우리 배당 좋아하시는 우리 가두리 가족분들, 여기서 가두리 한번 믿으시고 한번 여기서 역전해서 후반부 칠, 팔, 구 경주 때 한번 대승 한번 가두리가 책임지고 읽어내겠습니다. 가두리 한번 믿으시고 이번 주도 같이 한번 함께 하시자고요. 자, 좋습니다. 다음 경주로 넘어갈게요. 제주 팔 경주 제주 이 등급 천사백 미터입니다. 일 번 백두비상, 삼 번 광명진원 두 마리 체크해 주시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부산 팔 경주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입니다. 여기는 국산 사 등급 기본마예요. 여기도 능력 차이 크지 않다. 칠, 팔, 구 경주도 뭐다? 배당이다. 그 중심에 육 번 더윈드, 칠 번 백투더 챔피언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. 부산 구 경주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입니다.
금요일 마지막까지 저희는 배당 노리셔야죠. 일 번 은성영호, 십 번 디먼스파이 두 마리 활용해 주시고, 십 번 디먼스파이는 십일월 이십일일 날이죠. 초반에 외곽에서 힘도 많이 쓰고 어, 아, 좀 무리하는데 거기에 갑자기 또 사코너 때 내측 들어가서, 어차피 외곽 삼 열 돌았는데 왜 갑자기 내측 들어가서 모래 많고 쳐집니까? 거기 내측으로 왜 박아요? 이날 내측 안 받고 돌았으면 그래도 제가 봤을 때 한 삼 착 정도는 오지 않았나. 입상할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을 보여줬거든요. 직선 탄력까지 딱 보여준 십 번 드만스파이, 디먼스파이 한 번 더 활용해 주시고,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고배당 가두리 현장에서 우리 가족분들 위해 고배당 하나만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